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신동입니다. 똑똑한 아이들을 정말 잘 키워야 되겠죠? 오늘은 제가 정말 똑똑하고 우수한 아이들, 그런데 성장하는 과정에서 문제점이 있었던 아이들에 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런 아이들 보면은 정말 부모님들이 정말 아이들을 잘 도와줘서 아이들이 정말 꽃을 잘 피울 수 있는 그런 영재로 만들고, 그 다음에 꽃과 동시에 열매를 맺는 그런 영재들로 키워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그런 주제는요, 정말 아까운 고도 영재들에 관해서입니다. 정말 아까운 고도 영재들에 관해서 그 원인을 한번 찾아보자. 왜 그랬을까 하는 것이죠. 왜 그랬을까 도대체. 우리나라에 정말 아주 언론에서 막 아주 떠들었던 그런 사람들이 있었죠. 정말 뭐 김무 하는 그런 아주 굉장히 우수한 그런 아주 영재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송모시기 하는 그런 친구도 있었어요. 이 언론에서 굉장히 많이 나와서 이미 익히 잘 알고 있죠. 또 최근에는 백모 하는 지금 현재 지금 뭐 서울과학고등학교, 서울과학영재고등학교에 지금 다니고 있지요. 문제점들이 있다는 소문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하여튼 정말 안타깝죠. 그런 아이들 아직은 뭐 더 지켜봐야 될 그런 부분도 있지만은, 그러나 그런 아이들을 우리가 어떻게, 어떤 문제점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가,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미국에서도요, 한때 굉장히 관심 있었던 그런 분야가 뭐냐면 바로 이렇게 우수한 인적 자원들이 정말 제대로 개발되지 못하고 그리고 그냥 다 그냥 소진된다, 그런 뜻으로 영어로는 brain drain이라는 말을 썼어요. brain drain이라. 그래서 한때 미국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키워드가 됐고요, 이슈가 됐었죠. 아이들은 정말 잘 성장해야 되는데 이 우수한 아이들이 잘 성장하지 못하면 그가 가지고 있는 그런 인적 자원이 소실되는 것이죠. 우리가 뭐 그냥 석탄이라든지 석유라든지 뭐 이런 그런 것만 자원이 아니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인적 자원이 최고 중요한데 그 인적 자원을 어떻게 잘 개발시켜 주느냐, 그래서 능력 발휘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느냐는 것이 중요한 과제죠. 우리가 해야 될 그런 과제입니다. 제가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말 우수한 그런 고도 영재들이 정말 아까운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 됐다는 거죠. 한 세 가지 원인을 제가 짚어볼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부모님들, 우리 아이가 정말 똑똑하고 우수하다 그러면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를 잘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런 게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제 개인적으로 볼 때. 이렇게 능력 있고 우수한 아이들이 능력 발휘를 못하고 그냥 정말 인생을 그냥 허비하는 것처럼 살아가는 거 보면 너무나 안타깝죠.
자, 우리 그 분도 말이죠. 사실은 지금은 나이가 많습니다. 나이가 많은데 정말 한국에서 대단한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미국의 나사에까지 가서 막 공부도 하고 막 거기서 뭐 아주 여러 가지 좋은 경험도 했어요. 그리고 또 좋은 막 논문도 발표했어요. 그랬는데 왜 도대체 그냥 그런 분야를 계속 연구하지 못하고 다른 분야에 가서 활동을 하고 있는 거 너무 안타깝죠. 지금은 그 과학을 하신 분이 아니고요. 교양학부 교수를 한다고 그래요. 정말 안타깝죠. 지금 또 우리 송모도 그렇잖아요. 송모도 그 친구도 뭐 보면은 참 어릴 때 뭐 뛰어나다고 했는데 정말 지금은 뭐 그렇게 대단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죠. 또 요즘에 지금 막 하고 있는 그런 아이들도 보면 참 안타까운 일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세 가지 정도로 제가 압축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첫째는요, 정서적 심리적인 문제를 소홀히 취급해서 그래요. 정서적인 심리적인 문제. 우리가 영재다 그러면은 뛰어난 뭐가 있다는 것이죠? 지적 능력이 뛰어나다는 거예요. 지적 능력이 뛰어난 것이지 얘가 정서적으로 심리적으로도 안정적이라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지적 능력이 뛰어난 거는요, 사실은 정서적 심리적인 것하고 관계가 멀어요. 그렇지만 정서적인 심리적인 것이 일단 기본으로 깔려줘야 그 다음에 지적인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 발휘될 수가 있어요. 지적 능력이 대단히 우수한 아이들 보면요, 지적 능력은 굉장히 앞서가는데 심리적 정서적인 것은 뒤처져 있어요. 지 나이 또래나 아니면 지 나이보다도 어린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이런 걸 우리가 불균형이라고 그러는데요. 보통 뭐 영어로 unevenness라고 해요. unevenness에 해당되는 것이죠. 안 맞는 것이죠. 자, 이렇게 지적 능력이 높고 그런 데에 비해서 정서적인 안정이 뒷받침되지 못한다. 그러면 그 아이는 지적 능력이 충분히 발휘되지 못해요. 끝없이 펼쳐나가지 못한다는 것이죠. 정서적인 것이 자꾸 브레이크를 거는 거예요. 정서적인 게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울타리를 쳐줘야 돼. 잘 자랄 수 있도록. 거기서 씨앗이 밭에 뿌려졌으면 거기에 울타리를 잘 쳐줘서 다른 것이 침범하지 못하게끔 만들어줘야 되는, 그게 정서적인 거예요. 정서적이고 심리적인 거예요. 이런 말만 있습니다. 자존감과 자신감의 불균형이라는 말이 있어요. 아이들이 이제 성장하면서부터는요, 이제 자아가 형성이 돼요. 자아가 형성되면은 점차적으로 영재 아이들, 우수한 아이들 칭찬을 많이 듣게 되죠. 아주 뭐 뛰어나다고 그런 말이 들으면 아주 굉장히 자존감이 높아져요. 그런데 이 자존감이 높아지는 거 좋은데 자신감이 자꾸 자꾸 약해지는 거예요. 왜 자신감이 약해지느냐? 너무 높은 기준을 자꾸 바라보고 나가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은 이렇게 기준이 뭐 그렇게 높지 않다면 마음이 편한데 내가 항상 시험을 칠 때마다 99점, 100점을 맞아야 된다 라고 하면 부담이 굉장히 큰 거죠. 자존감과 자신감의 불균형이 자꾸 생길 수도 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정서적인 심리적인 문제를 소홀히 취급하면 안 된다. 대부분 실패한 사람들은 이런 것을 소홀히 취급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지나친 속진의 문제입니다. 지나친 속진. 속진은 필요해요. 영재들에게는 꼭 속진이 필요하고요. 영재라는 말 자체가 속진을 의미하는 겁니다. 사실은 속진 교육이라고 하는 건 미국에서도요, 영재 교육에 두 가지 갈래가 있는데 하나는 속진 중심으로 하는 영재교육, 하나는 심화 중심으로 하는 교육이에요. 속진은 늘 문제가 되고요. 아주 소수만 속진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속진도 사실은 적절한 속진이 필요해요. 왜 속진이 필요하느냐? 우수한 아이들은요, 자기 연령에 맞는 교육과정, 학교의 교육 내용이 좀 수준이 낮기 때문에 재미가 없어요. 시시하거든요. 그래서 속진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의도적으로 속진하는 거, 지나치게 속진하는 거. 저는 항상 그 선행학습 이런 거 필요하다고 하지만 그러나 2년 이상은 시키지 말아라 하는 것이 제 철칙이에요. 제 철학입니다. 이 영재들에 관해서 2년 이상 시키지 않는 것이 좋아요. 초등학교 3학년 아이가 4학년 아이가 고등학교 수학을 푼다. 오케이, 풀 수 있어요. 풀 수 있지만 그러나 고등학교 학생이 그 수학 문제를 푸는 거하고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아이가 푸는 거하고 질적으로 같을까요? 그 푸는 것에 관한 질적 차이는 굉장히 존재하는 겁니다. 무조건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또 우리나라에 지금 뭐 100 누구가 지금 한국영재학교에 가 있는데 한국영재 아니 서울과학고등학교죠. 서울과학고등학교에 가 있는데 그 친구는 수학을 굉장히 잘해요. 수학을 굉장히 잘하는 거 좋습니다. 좋아요. 그러나 걔가 모든 과목을 잘하나요? 아니죠. 수학을 잘하는 거지 과학도 컴퓨터도 문학도 잘하는 게 아니죠. 고등학교에서는 모든 과목을 잘해야 되는데 한 과목만 잘해가지고 견딜 수 있을까요? 견디기 대단히 어렵습니다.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있다고요. 견디기 아마 어려울 거예요. 제가 볼 때 적응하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아이가 다 그렇지 않아요. 한 과목을 잘하는 거는 한 과목 특정 과목에 속진을 해야지 모든 것을 속진시키면 안 돼요. 월반이라는 것은 모든 과목을 다 속진시키는 것과 똑같은 거죠. 싱가포르 같은 데서는 그래서요, 이렇게 우수한 아이들을 그 특정 과목만 속진을 시키는 거지 모든 과목에서 속진을 시키는 건 아니죠. 이런 어려움이 있는 겁니다. 그 아이가 적응하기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요. 수학이나 언어 굉장히 잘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좋아요. 속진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특정 과목만 속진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게 바로 지나친 속진을 해서는 곤란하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부모의 과욕이에요. 과욕. 부모의 과욕. 부모님들이 아이들이 우수하면은 그 아이가 굉장히 남들보다 뛰어나잖아요. 뛰어나는 건 좋습니다. 뛰어나니까 자꾸 자랑하고 싶고 보여주고 싶고 그래요. 좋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적절한 것은 뭐 좋아요. 하지만 지나치면 문제가 되는 것이죠.
제가 옛날에도 우수한 아이들 이렇게 보면요, 자꾸 언론에다가 막 보여주고 싶어 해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대단한 아이다. 아니, 심지어는 뭐 송모 같은 애는 언론에서 얼마나 장난을 했는지 아세요? 노벨상 후보자라는 거야. 노벨상 후보자. 그 말도 안 되는 그런 소리를 막 하는 것이죠. 그리고 노벨상 그 수상자가 한국에 왔을 때 그 사람 만나게 해준다든지 뭐 별. 아니, 그게 사실은 그 아이에게 적절할까요? 아닙니다. 그 만났더니 그랬다 그러잖아요. 노벨상 수상자가 그 송모 걔를 만났더니 그랬다 그러잖아요. 너 한 18살, 19살 될 때까지는 그냥 차분하게 네가 좋아하는 거 공부를 해라 그랬다. 너무 뛰어난다고 그렇게 드러날 필요 없다는 것이죠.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타인에게 뭐 보여주는 거, 자랑하는 거 좋지만, 그러나 지나친 과욕 이런 거 부리는 것은 적절치 못해요. 특히 이건 뭐가 문제가 있느냐, 아이들에게 큰 부담을 주는 거예요. 아이들에게 부담을 주고요. 그리고 아이는 스스로 성취 기준을 자꾸자꾸 높이게 돼요. 그렇게 되면 나중에 거기서 자신감을 잃게 되는 그런 사례도 굉장히 많습니다. 나중에 보여줄 게 없는 것이죠. 그런 거. 훌륭한 그런 천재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 모차르트라든지 이런 사람도 그랬어요. 어릴 때 그렇게 인정받았지만 청년기가 돼서는요, 아무도 모차르트를 그렇게 인정해주지 않아가지고 굉장히 좌절에 빠진 그런 여러 가지 기록들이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정말 안타까운, 정말 아까운, 안타깝기도 하고 아깝기도 한 그런 고도 영재들에 관해서 한 세 가지 정도의 그 원인을 한번 찾아보는 얘기를 했어요. 간단하게 요약하면 첫째는 정서적, 심리적 문제를 소홀하게 취급했다는 것이고요. 둘째는 지나친 속진을 했다는 것이고요. 셋째는 부모의 과욕이라고 하는 것이 문제가 있었다. 이런 것들이 바로 그 아이가 정말 꽃을 피워야 되는데 꽃을 못 피우고 열매를 맺을 때 열매를 못 맺게 하는 그런 문제점이었을 거야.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초등학생들, 아니 어린아이들 중에서 이렇게 뛰어난 아이들이 있다면 부모님들은 이 세 가지를 잘 참고하셔가지고 아이를 키워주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